통상적인 생활비는 말 그대로 사회통념상 인정이 되기 때문에. 자, 안녕하세요. 원용대 세무사의 척척세법 상속세 및 증여세 편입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게 궁금하신가요?
아, 예, 세무사님. 생활비 명목으로 계좌 이체를 했을 때 증여세 없이 현금으로 증여를 할 수 있다. 그게 가능한 걸까요?
이것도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사회통념하고 연결된 건데, 이 상속세 증여세 같은 경우는 사회통념에 상당히 밀접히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회통념을 모르고 해석을 하면 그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생활비라는 건 여러분들 그러면은 아마 생활비가 뭔지 고민 안 해보시고 나서 아 그냥 이거는 돈을 무조건 입금하고는 생활비라고 하면은 과세 안 하겠지 하는데, 국세청에서는 생활비를 사회통념으로 규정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자, 제일 첫 번째, 자, 생활비는 왜 줄까요?
오, 밥을 먹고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려고요.
그렇죠. 먹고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 생활비는 왜 주냐면은 나랑 같이 사는 사람이 경제적 능력이 안 되니까, 경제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같이 먹고 살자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생활비는 지급 대상이 경제적 능력이 없는 사람이어야 된다. 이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자, 생활비 같은 경우에는 받았으면은 당연히 받은 쪽에서는 돈이 없어서 받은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생활에 사용해야 되겠지. 그럼 그 중에 일부는 저축할 수가 있어. 하지만 받은 생활비의 대부분 어떻게 된다? 실제로 생활에 사용해야 된다. 이게 생활비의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면 자, 이걸 가지고 대비해 봅시다. 만약에 계좌이체를 했는데 생활비로 만약에 인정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받는 배우자가 소득이 없어야 된다. 첫 번째. 그리고 배우자가 그걸 가지고 살림에 써야 된다. 이게 있고, 자, 반대로 말하면은 만약에 배우자가 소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활비를 지급했어요. 그런데 이거를 말 그대로 이 배우자가 자기가 번 돈으로 생활비를 쓰고 이 돈을 갖다가 쓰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생활비가 아니라 현금 증여로 봅니다. 국세청에서는. 이게 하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소득이 없는 가족한테 생활비 지급했어요. 그러면은 통상적으로 이거를 사용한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얘가 생활비를 받았는데 불구하고 소득도 없는데 이걸 갖다가 생활비를 안 쓰고 다 저축을 해. 그런데 잘 먹고 잘 살아. 이건 뭘까요?
은닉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사이드로 현금을 다시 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가 되겠어요? 이미 생활비 받은 상태에서 추가로 더 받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현금 증여를 과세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성인이 된 자녀에게 교육비를 지급하는 경우는 어떨까요?
그것도 사회 통념하고 마찬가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성인이 됐으면은 자기 학교는 자기가 해야 되겠죠. 따라서 만약에 소득이 있는 자녀인데 그 자녀한테 교육비를 지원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찬가지로 현금 증여로 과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자녀가 성인이 됐는데도 아직까지 소득이 없어요. 직업이 없고 소득이 없어가지고 직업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교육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부모님 지원을 해줬다. 그 부분은 당연히 뭐 그 증여세 과세 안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교육비 같은 경우에도 이 받는 쪽이 소득이 있냐 없냐, 교육비를 감당할 능력이 되냐 안 되냐, 이걸 가지고 먼저 판단하고 나서 감당할 능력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교육비를 지원했으면 어떻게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된다가 아니라 이거는 기본적인 이제 방향 이 방향이고, 나중에 국세청에서 봤을 때 현금 증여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이거는.
그리고 요새는 조부모님이 손자녀 교육비를 지원하는 집도 꽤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런 경우 증여세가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이 경우에도 부모가 이 자녀들의 교육을 시킬 능력이 안 되고 자녀들도 교육비를 감당할 능력이 안 되고, 그런 경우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뭐 내 손주들 교육시켜야 되니까 그때 지원하는 교육비는 증여세 비과세 됩니다. 그런데 아빠 엄마들이 만약에 자녀들에 대한 이 교육비 감당 능력이 돼요. 이 상태에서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 할머니가 교육비 지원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현금 증여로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교육비나 또는 생활비 같은 경우에도 사회 통념상 인정이 되는 교육비하고 생활비가 증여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지, 사회 통념을 벗어난 이 생활비나 교육비 같은 경우에는 과세 관점에서는 증여세로 과세할 수도 있습니다.
세무사님, 그 부모님이 생활비 좀 지원해 주시고 조부모님이 교육비 좀 주시는 거를 국세청이 매달 볼 수 있다는 말씀이세요?
아유, 국세청이 어떻게 다 봐요. 그렇게 못 보죠. 국세청도 바쁩니다. 우리 같은 소시민들 이렇게 다 보겠어요? 그리고 제가 한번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개인의 통장 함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고, 다만 어떤 경우에 볼 수가 있느냐, 이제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할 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게 상속인데, 상속 이벤트인데, 만약에 조부모님이나 또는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은 상속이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은 상속세 신고할 때는 보통 돌아가신 분의 10년치 계좌를 갖다가 이제 봐야 됩니다. 쭉 검토를 해서 이게 사전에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 돈이 미리 나간 게 있냐 없냐를 봐야 돼요. 그럼 그 과정에서 통상적인 생활비는 말 그대로 사회통념상 인정이 되기 때문에 그건 신경 안 써요. 다만 어떤 게 있냐 하면 돌아가신 분의 평소 소득 수준보다 과도한 생활비가 나갔으면은 그거는 상속세를 줄이기 위해서 미리 빼낸 자금일 가능성이 높고, 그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생활 소득 수준이 높으면 당연히 생활비도 많이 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받았으면 그거는 사용을 해야 돼요. 만약에 사용을 하지 않고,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생활비 받았어. 그런데 이건 내가 저금을 해. 그 다음에 다시 내 생활은 아빠 엄마 카드로 쓰고 다녀. 그럼 어떻게 됐어요? 이 저축한 돈으로 별도의 자산을 형성하겠죠. 그럼 뭐다? 이거는 우리가 아는 사회통념상 생활비에 어긋나기 때문에 나중에 상속세 조사 과정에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원용대 세무사의 척척세법, 상속증여세법, 증여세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